예수님처럼 그런 부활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이것이 부활의 비밀입니다. 세상 사람들은 이 부활의 비밀을 모르고 부활에 동참될 약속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늙어가는 것이 슬프죠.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성도의 부활을 믿는 우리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나이 들고 약해지고 병드는 것 서글퍼하지 않습니다. 반드시 주님께서 우리를 놀라운 부활의 몸으로 변화시켜 줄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믿는 사람에게는 부활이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기쁨과 환희와 소망이 있습니다. 못이 박힌 송판 위로 걸어갈 수 있는 것도, 십자가의 형틀을 마다 않고 짊어지신 것도 부활이 있기 때문에 부활을 믿는 사람 참된 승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.